약간 마젠타의 햇반충 이런 거.
어? 햇반 왜 햇반인데?
겨드랑이에.
그렇지!
아, 왜 밥을 비벼 먹냐고!
그렇지, 맛집이네 여기. 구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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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어휴, 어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휴, 날이 더, 어휴, 아유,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유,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늘 좀 힙스터 룩으로.
인사 한 번 더, 예, 그 강한 친구 아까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안녕하세요. 아니, 개 반응 졸라 웃기네.
아, 그 강한 친구 정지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한 스트리머 마젠타라고 합니다.
예. 아니, 여기 뭐 이렇게 누추한 곳에 어떻게 이렇게 귀하신 분이 <laughs> 이렇게 누추한 곳에 또 어떤 무슨 일로 또.
아이, 뭘 누추해요. 아유, 지찬님이 뭐 한다길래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놀러 왔죠.
예. 아, 여기는 구경.
네.
근데 구경은 내가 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여기를 이제 고민 들어주는 데라 없어도 이미 들어오신 이상 고민을 하나 얘기하셔야 돼요.
네. 지금 여기서 고민을?
예. 아니 근데 누구나 한 명쯤은 다 고민이 있지 않을까? 저는 고민이 있어요.
어떤 고민이요?
아, 내 여자 스트리머 앞에서 이런 얘기하기 좀 그런데 자꾸 이제 여자 스트리머분들이 연락을 많이 주셔요. 저는 그런 고민이 있죠. 방송에서 말 못했지만 아까 너무 저를 이렇게 여자 스트리머분들이 많이 소유하려고
어떤? 그 누군지 저한테만 말해주세요. 속닥속닥 이렇게.
이담영님이랑 김은별이요. 저희가 사실 지금 두 번째거든요. 근데 첫 번째 촬영 분위기랑 많이 다르네요.
아, 지금?
아, 여기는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살짝 그 힘든 겨울을 보내고 봄이 왔다고 할까?
네. 아, 저 미친놈아.
<laughs> 아, 여튼 그래서 저는 그런 고민이 있고 누구나 고민은 하나쯤 있으니까 방송적으로도 괜찮고 뭐 방송에서 말 못했던 고민도 괜찮고.
네. 아, 제가 어제 사실 방송을 하면서 제가 생각을 했는데, 어제 제가 덥잖아요. 더워가지고 민소매는 아닌데 반팔을 입었어요. 근데 하필 옷이 회색 옷이었던 거예요. 근데 더운 날 회색 옷 입으면 어떻게 돼요?
그게 졌죠?
이게 다 보이잖아요.
예.
그럼 저는 좀 싫었거든요. 싫은데 약간 좀 민망하고 제가 의도치 않았는데 자꾸 땀이 나니까 옷을 갈아입기도 애매하고, 왜냐면 계속 땀 날 거니까. 그래가지고 그래서 방송을 했어요. 근데 시청자들 너무 열광을 하는 거예요.
왜?
좋다고. 이걸 아니 땀이, 그러니까 땀 보이는 게 땀, 그 이게 좀
그게 보였나? 아니야. <laughs> 아, 아니, 그 땀 패티시?
근데 이게 약간 좀 대중적인 취향에 가깝다 느꼈던 게 시청자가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아니,
방제도 이랬어요. 회색 옷 입어서 땀 너무 많이 나니까 뭐라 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방제를 그런 느낌을 했거든요.
네.
그랬더니 방제 보고 왔다고.
방제목이 뭐였다고요?
방송 제목이 회색 옷 입어서 땀 나니까 뭐라 하지 마세요. 근데 왜냐면 이게 모르고 와서 봤다가 눈갱 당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사람들이 막, 아, 여름철에 이만한 보양식이 없다 이러면서.
그러면서 올라간다고 시청자가? 많이 올라갔어요?
네.
잠깐만, 나 메모 좀. 근데 아니 그래서 애들이 그 이만한 백숙이 없다 막 이러면서 아 여기 맛집이네 막 이러면서 막
햇반 가져와!
내가 봤을 때 전자레인지 돌리고 있어. 근데 그게 왜 고민이에요?
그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거를.
아, 이해하기가 조금 사람마다 다른데 이게 왜 집단지성이 그렇게 저기 됐는지 왜
네. 그래서 궁금해요. 광기에 물든 건지? 원래 그랬는 건지? 아니면은 약간 컨셉.
컨셉인지. 아 근데 제가 젠타님 방송 자주 가잖아요.
지찬님 보기 어떠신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럼 제가 가서 유일하게 하는 말이 뭐예요?
복장 합격.
그렇지.
아, 진짜.
<laughs> 그렇지. 그렇지.
적당히 말하세요, 그 말 좀.
아니 기분 좋아서 하이파이브 치는 거잖아요.
<laughs> 약간 웃겨서, 웃겨서, 웃겨서.
애써 내가 준비한 복장이 아 웃겨서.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이제 채팅 치는 걸 별개로 하고 가서 이제 채팅 치는 친구들의 닉네임을 보면 마젠타의 26번째 겨드랑이 코박죽.
그런 닉네임 없었어요.
아니 비슷하게.
약간 마젠타의 햇반충 이런 건가?
어? 햇반 왜 햇반인데?
겨드랑이에.
그렇지.
아, 왜 밥을 비벼 먹냐고!
그렇지, 맛집이네 여기. 아니 근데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애들이 컨셉을 넘어섰어. 그거는.
이 세뇌당한 것 같아.
오! 컨셉에 잡아먹혔다는 그 표현 있잖아요.
진짜.
오, 아니 왜 그러냐면 본인이 본인 스스로도 이쁜 거 알아요?
왜 그러세요 갑자기?
아니 그래서 아니.
아, 관심 뭐야!
그래서 애들이 관심을 받고 싶은 거야. 왜냐면은 물론 방송 보는 사람들 중에서도 분명 이쁜 여자친구 있는 애들이 있을 거야. 근데 그러지 못한 친구들은 관심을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근데 놀랍게도 제 방송이 연령대가 좀 있어요.
연령대가 몇 살부터?
20대 후반이에요. 그래서 애인이 있거나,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진짜 컨셉이 아니라 약간 아내가 지나가면서 보다가 귀엽다고 말해가지고 아내가 저한테 선물 준 적도 있어요.
에? 에바. 어? 아 잠깐만, 아내가 선물을 줬다고?
네.
아니 뭐지, 이만한 반전이 없는데 반전의 반전인데? 내가 생각한 반전은 어
그러니까 약간 조그만한 뭐 그냥 뭐 그림 같은 거 그려주거나 아내가 뭐 좀 기프티콘 같은 거. 근데 남자가 살 수 없는 센스 있는 여자의 선물 뭔지 알죠?
알죠.
뭔지 이게 그런 거 보내주거나.
뭔가 남자가 생각할 때는 이 사람이 필요할 게 뭔가 정도 생각하지만 여자는 여자가 잘 알아서 남자가 정말 생각할 수 없는 의외의 선물을 보낸다.
네, 그거를 기프티콘으로.
왜냐면은 남자들이 생각할 수 없는 부분에, 그러니까 약간 제가 방송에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약간 뭐라 말해야 되지? 제가 몸이 안 좋다고 말하니까 아, 뭘 다,
아니, 아니. 예.
예를 들어 막 여성 유산균 이런 거 남자가 어떻게 알아요?
그렇지.
그쵸?
여성 유산균을 어떻게 챙겨줘? 난 처음 들어봤어.
그쵸? 그쵸?
이거는 여러분 남자들이 여자한테 선물할 때 제일 많이 네이버에 검색하는 게 여자친구 선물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향수, 지갑, 하물며 적게는 신발, 구두, 그리고 여성용 이렇게 조그마한 얇은 시계 있잖아요.
찐! 향수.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팔찌. 근데 여성 유산균? 야, 유산균은 내가 아는 그 레벨에서 넘었는데.
그쵸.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 상담은 위클래스로 가야 돼. 우리.
뭔 드립이야? 아무튼 그리고 막 페북에 사실 말하면 제 거 영상이나 뭐 이런 기사로 자주 나요.
맞아, 봤어, 봤어, 봤어.
맞죠, 맞죠. 근데 거기에 막 사람들이 인싸 친구들이 막 태그하면서 겨젠타 귀여워 이러거든요. 근데 이게 여자가 자기 친구한테 겨젠타 개웃기네 이러면서,
아니, 근데 그거는 의리 아닌가?
아 근데 약간 이게 있어. 여자도 겨드랑이를 찾아봤다 이러고. 그래서 제 막 팬이라고 말한 스트리머나 막 여자 시청자들도 저한테 DM 보내면 언니 겨드랑이 맨날 챙겨봐요 이러거든요. 그래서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나만 몰카당하는 건가? 사람들이 왜 겨드랑이 이렇게 좋아할까 이러면서.
겨드랑이를 왜 이렇게 좋아할까? 제가 한번 친구한테 물어볼게요. 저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라.
여보세요?
야, 재현아, 나 방송 중인데, 혹시 다름이 아니라 내가 방송 중에 그 고민이 좀 있어가지고, 너랑 되게 이게 유사한 패티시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어, 어, 패티시?
혹시 너 겨드랑이에 햇반 비벼 먹는 거 좋아하니?
어, 두 방도 썩 가능이지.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했어요?
두 그릇도 싹 가능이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두 그릇도 쌉 가능이라고?
네.
아, 두 그릇도 가능해?
두 방도 가능이지. <laughs> 그럼,
야, 혹시 겨드랑이를 왜 좋아하는 거야?
그, 약간, 식초 같은 그런 맛이 있어.
미친놈이구나. 내가 27년 만에 이 친구의 정체를 알았네. 알았어, 그래, 고맙다. 아, 그렇구나. 너 음미하는구나.
어, 야, 근데, 야, 근데, 이거 너가 가르쳐 준 거잖아.
야, 고맙다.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 지금 이거는 행복한 고민인 것 같아.
그렇군요.
아, 그런데 근데 또 역캠이니까 특히 꽁꽁 싸매고 할 수가 없잖아요, 또. 그죠?
그쵸?
그쵸. 그게 꽁꽁 또 싸매고 하면은 또 애들이 또 막, 요새 막 그 뭐, 왜 이렇게 싸매고 방송해요 하면서 뭐 솔직히 다른 방 가고 막 그러니까.
그러진 않은데 제가 똥 꽁꽁 싸맨 적이 없어요. 더워서.
아, 이거는 자의적인 거네. 본인이 자초한 거네. 근데
아 근데 너무 더워. 제가 춤추는 약간 좀 가만히 있질 못하거든요.
맞네. 춤을 추네. 그렇지.
가만히 있지 못하고 계속 움직이니까 더워가지고
그 혹시 춤추는 영상 같은 거 좀 있나?
왜 보시려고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고민을 지금 상담하러 온 거면 디테일하게 어떤 춤을 춰서 몸에 어떤 열이 나는지 또. 아니
그 좀 약간 고민 상담에서 살짝 멀어진 것 같은.
<laughs> 아니.
약간 고민 상담 아니라 약간 조금 너무 사심이 좀 들어가신 거 아닌가요?
아,
아, 근데 뭐 관심 있으시면 보셔도 돼요.
미안합니다. 아니.
아니, 저 진짜.
그러면 영상 하나 준비해 주세요. <laughs>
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JRR.
고민 자체가 애들이 왜 겨드랑이에 집착을 하고 겨드랑이를 왜 이렇게 좋아하냐 이건데,
저 고민이라기보다는 의문에 가깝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겨드랑이에 털을 붙이는 거야. 일부러 한 번에 쇼크를 딱 줘버리는 거지. 그럼 안 좋아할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안 좋아하라고 고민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원초적인 의문이었어요. 저 좋아해주는 건 고맙죠.
아, 좋아해. <laughs>
나 좋아해준다는데 뭐.
다음 고민이 있어요?
저 맨날 코 크다고 맨날 놀려가지고.
코?
네.
제 코 양쪽 사이즈를 한번 재보세요. 재보시고 본인 코에 비교했을 때 저보다 작으시면 작은 코로 인정해드릴게요. 어? 뭐야? 우와 씨!